안녕하세요. 집플랜TV 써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신축 현장은 인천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작전동 같은 경우는 생활 인프라도 상당히 좋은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작전역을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실은 나온 것 중에 가장 큰 장점은 금액 때문일 텐데요. 이억대 삼십이 평형대를 만나보실 수 있는 신축 현장이거든요. 그러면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입니다. 하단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타일 시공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미드웨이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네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형태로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보여드릴 타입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 공간까지 있는 타입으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가장 최상위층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커다란 사이즈, 가자마자 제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왕테라스 공간이 있는 타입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는 층부하고 저층부, 고층부 모두 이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상당히 금액적인 매력이 많은 곳이니까요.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삼 점 이 미터에 이 점 육 미터가 될 정도로 사이즈 꽤 크게 나와 있고요. 뒤쪽에 커다란 사이즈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전체적으로 탁 트인 view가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보고 계신 이 방에서도 상당히 탁 트이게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바로 옆에 또 고등학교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 양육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좋은 입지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 꽤 크고요. 하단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벽면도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고요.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변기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밑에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쪽 같은 경우 건식으로 나눠서 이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건습식 나눠서 이용하시고요. 젠데이 선반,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작전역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도 곧 들어오기 때문에 어, 서울과 인접성은 더욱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향에 따라서 타입도 다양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타입 말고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거실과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거실 같은 경우도 폭이 꽤 크게 나와 있습니다. 삼 점 칠 미터나 될 정도로 사이즈 꽤 크게 나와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뒤쪽에도 커다란 사이즈 환기창 전체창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트 월 나눠서 이용할 거 없이 양쪽 다 모두 이쁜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반대편 같은 경우는 지금 템바보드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옆쪽에 좀 독특한 라인의 인테리어 보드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정면에 있는 주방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대면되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공용부 공간이 탁 트여 있는 느낌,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상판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 legroom 형성도 잘 되어 있거든요. 의자 두시고 이용하시면 바로 식탁 자리로 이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안쪽 같은 경우도 수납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공간 넉넉하고요. 옆쪽에 가스쿡탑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 공간에 냉장고 자리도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시고 이용하신다고 하시면 동선 효율상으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로 되어 있고요. 지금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옆쪽에 베란다 공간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베란다 안쪽에 사이즈가 꽤 크기 때문에 콘센트 자리하고 수전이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커다란 사이즈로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도 하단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수전 콘센트 있기 때문에 이쪽에 타워 형태로 연결해서 워시타워를 두시고 이용하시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간에서 메인 침실로 가기 전에 이 안쪽에도 공간이 또 추가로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도 뒤쪽에다가 뭐 가족 사진을 두시거나 이용하셔도 괜찮고, 저 같으면 이쪽에 수납으로 추가로 이용할 것 같거든요. 스타일러라든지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셔서 이쪽에다가 칸막이 같은 거 두시고 이용하신다고 하면, 어, 추가적인 수납 혹은 어, 활용도를 상당히 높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삼 점 팔 미터에 삼 점 오 미터로 되어 있고요. 꽤 큽니다. 양쪽 가로 세로 모두 삼 미터가 넘다 보니까 들어오자마자도 참 넓은 느낌이 들고요. 옆쪽에 커다란 사이즈 환기창이 있고요. 여기서도 바라보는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뻥 트여 있기 때문에 오늘 오시는 곳 모두가 전체적으로 뻥 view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상당한 매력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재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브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서브욕실입니다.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하단에 타일 시공, 벽면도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세 쪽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 사실은 인천에서도 계양구 쪽 같은 경우는 신축 현장이 많이 없기도 하고 요즘처럼 공급 물량이 없을 땐 특히나 이런 신축 현장이 상당히 귀한데요. 금액까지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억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정도 평형의 집을 거기도 계양구 바로 역세권 근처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매력이 있는 현장이었는데요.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전 집플랜티비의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